남자들이 말하는 진짜 예쁜 여자 외모 편. 여러분, 오늘 아침 거울을 보셨나요? 그 순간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오늘 괜찮은데? 아니면 역시 난 안 예쁘네. 저는요, 한때 거울이 무서웠어요. 볼 때마다 부족한 게 보였거든요. 코가 낮아 보이고, 눈이 작아 보이고, 피부는 왜 이렇게 칙칙한지. 그래서 매일 화장을 진하게 했어요. 렌즈도 껴보고, 쌍꺼풀 테이프도 붙여보고, 심지어 성형외과 상담까지 다녀왔죠. 그런데 어느 날 누군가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너 화장 안 한 얼굴이 더 예쁜데? 그때 처음 깨달았어요. 내가 그렇게 애써 만들려던 예쁨이 정작 남들이 원하는 예쁨이 아니었다는 걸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남자들이 진짜로 예쁘다고 느끼는 순간, 그리고 그 예쁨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마 당신도 거울 앞에서 미소 짓게 될 거예요. 진짜 예쁨은 생각보다 가까이 있으니까요. 그 전에 구독과 댓글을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가더 항로추가사가.
남자들이 여자를 볼 때 가장 먼저 느끼는 것. 남자들에게 물어봤어요. 여자 볼 때 뭘 제일 먼저 봐요? 눈, 코, 입. 놀랍게도 대부분이 이렇게 답했어요. 그냥 느낌이요. 느낌. 정말 애매한 대답이죠? 그래서 더 깊이 물어봤어요. 그 느낌이 뭔데요? 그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부드러워 보여요. 따뜻해 보여요. 편안해 보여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보여요라는 단어예요. 남자들은 얼굴을 분석하지 않아요. 눈 크기, 코 높이, 입술 두께. 그런 거 하나하나 뜯어보지 않는다고요. 그냥 한 번에 느껴지는 거예요. 아, 이 사람 좋다. 그게 전부예요. 그래서 제가 발견한 첫 번째 비밀은 이거예요. 진짜 예쁨은 부분이 아니라 전체의 느낌이다. 눈이 크지 않아도, 코가 높지 않아도 전체적인 인상이 부드럽고 따뜻하면 그게 바로 예쁜 여자예요. 어떤 여자는 객관적으론 평범해 보이는데 웃을 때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예뻐 보이죠. 왜 그럴까요? 그 순간 그녀의 진심이 보이거든요. 꾸민 게 아니라 살아있는 표정. 억지로 만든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온기. 남자들은 그걸 본능적으로 느껴요. 이게 진짜냐, 가짜냐? 진심이냐, 연기냐? 그래서 화장을 진하게 하거나 너무 완벽하게 꾸미면 오히려 거리감이 생기는 거예요. 예쁘긴 한데 왠지 부담스러워. 예쁘긴 한데 다가가기 어려워 보여. 남자들이 자주 하는 말이에요.
결국 남자들이 원하는 건 함께 있고 싶은 느낌이에요. 그 느낌을 만드는 건 화장도 성형도 아니에요. 바로 당신의 표정이에요. 당신의 분위기예요. 당신이 스스로를 대하는 태도예요. 긴 머리의 진짜 의미, 그건 길이가 아니다. 남자들은 긴 머리를 좋아한다. 흔히 하는 말이죠. 근데 정말 그럴까요? 남자친구가 있는 여자들에게 물어봤어요. 머리 짧게 자르면 남친이 뭐래요? 신기하게도 절반은 이렇게 답했어요. 별말 안 하던데요? 오히려 잘 어울린대요. 그럼 긴 머리를 좋아한다는 건 거짓말일까요? 아니에요. 남자들이 긴 머리를 좋아하는 건 맞아요. 하지만 그건 길이 때문이 아니에요. 긴 머리가 주는 느낌 때문이죠. 생각해 보세요. 길게 내려온 머리카락이 바람에 흔들릴 때, 손으로 귀 뒤로 넘길 때, 샴푸 향이 은은하게 풍길 때. 그 순간 여자는 엄청나게 부드러워 보여요. 여성스럽다는 건 단순히 외모가 아니라 섬세하게 자신을 다루는 태도예요. 머리를 쓸어 넘기는 그 동작 하나에도 여유가 담겨 있고 배려가 담겨 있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담겨 있어요. 남자들은 그걸 느껴요. 아, 이 사람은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구나. 반대로 머리가 짧아도 자신의 스타일을 잘 알고 당당하게 소화하는 여자는 똑같이 매력적으로 보여요. 중요한 건 길이가 아니라 자신감과 여유예요. 긴 머리를 하든 짧은 머리를 하든 나는 이게 잘 어울려. 그렇게 믿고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순간 당신은 진짜 예뻐져요. 남자들이 긴 머리에 끌리는 건 단순히 시각적인 이유가 아니에요. 그 안에 담긴 부드러움, 여유, 온기, 배려의 분위기. 그게 진짜 이유예요. 그러니까 머리 길이로 고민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당신이 그 스타일을 얼마나 자신 있게 소화하느냐예요. 남자를 녹이는 건 얼굴이 아니라 표정이다. 제가 남자친구들에게 물어봤어요. 평생 잊지 못하는 여자 얼굴 있어? 다들 한 명씩은 있더라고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 여자가 꼭 객관적 미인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냥 웃을 때 진짜 예뻤어. 눈 마주칠 때 기분이 좋았어. 같이 있으면 편했어. 다들 얼굴이 아니라 느낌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왜 그럴까요? 남자들은 사진을 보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을 보거든요. 사진 속 얼굴은 완벽할 수 있어요. 조명, 각도, 보정까지 다 되니까요. 하지만 실제로 만나는 순간 남자들이 느끼는 건 그 사람의 표정이에요. 웃을 때 눈가가 살짝 접히는 모습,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순간 눈빛에 온기가 담기는 그 찰나. 그게 남자들이 가장 오래 기억하는 얼굴이에요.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 거울 앞에서 억지로 웃어봤어요. 입만 웃고 눈은 안 웃는 그런 웃음. 이상하더라고요. 나조차도 가짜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다시 진심으로 웃어봤어요. 좋아하는 사람을 떠올리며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리며 그때의 얼굴은 달랐어요. 눈도 웃고 입도 웃고 심지어 볼도 올라가 보였어요. 거울 속 내가 예뻐 보였어요. 남자들이 원하는 건 바로 그 얼굴이에요. 진심으로 웃는 얼굴. 하루에 몇 번이나 웃으시나요? 진짜로 마음속에서부터 웃으시나요? 거울 앞에서 한번 웃어보세요. 억지로가 아니라 진심으로. 그 얼굴이 바로 남자들이 가장 예쁘다고 느끼는 얼굴이에요. 웃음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진심은 눈빛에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성형외과보다 더 중요한 건 스스로를 행복하게 만드는 거예요. 행복한 사람은 가만히 있어도 표정이 부드러워요. 반대로 아무리 예뻐도 늘 불만스럽고 불행한 표정을 짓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인상이 변해요. 표정은 얼굴을 만들어요. 그리고 결국 그 얼굴이 당신의 인생을 만들어요. 몸매보다 라인감이 예쁘다, 자신감의 비밀. 여자들은 늘 묻죠. 몇 킬로가 예뻐 보여요? 허리 몇 인치여야 예뻐요? 근데 남자들한테 물어보면 대답이 달라요. 글쎄, 딱히 생각 안 해봤는데. 그냥 건강해 보이면 예쁜 거 아닌가. 남자들은 숫자를 보지 않아요. 라인을 봐요. 무슨 뜻이냐면 마르든 통통하든 자신의 몸을 당당하게 소화하는 여자가 훨씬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제가 아는 친구 중에 한 명이 있어요. 객관적으로 보면 통통한 편이에요. 근데 그 친구, 남자들이 엄청 좋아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 친구는 자기 몸을 알아요. 어떤 옷이 자기한테 어울리는지, 어떤 각도에서 예뻐 보이는지, 어떤 자세가 자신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몸을 미워하지 않아요. 나 좀 통통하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데. 이런 마인드. 그게 표정에, 걸음걸이에, 말투에 자연스럽게 드러나요. 남자들은 그걸 느껴요.
이 여자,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구나. 반대로 아무리 마른 몸매여도 스스로를 미워하는 여자는 눈빛이 불안해요. 나 더 빼야 해. 나 아직 멀었어. 나 예쁘지 않아. 그 불안함이 표정에 그대로 드러나요. 남자들은 눈치가 빨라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이 여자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지 아니면 미워하는지. 그리고 놀랍게도 남자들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여자를 더 사랑해요. 왜냐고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여자는 남을 사랑할 여유가 있거든요. 자기 자신을 미워하는 여자는 남의 사랑도 의심해요. 진짜 나를 좋아하는 거야? 나 같은 게 뭐가 좋다고? 이런 질문은 사랑을 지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요, 다이어트를 하든 안 하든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나는 오늘의 내 모습이 괜찮아. 이 한마디. 이 한마디를 진심으로 믿는 순간 당신의 걸음걸이가 달라져요. 당신의 눈빛이 달라져요. 당신의 분위기가 달라져요. 그리고 남자들은 그 변화를 느껴요. 몸매는 시간이 지나면 변해요. 하지만 자신감은 평생 당신을 빛나게 만들어요. 피부는 단순히 미용이 아니다. 삶의 정성이다. 남자들이 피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 아세요? 단순히 깨끗해서가 아니에요. 피부는 그 사람의 삶의 태도를 보여주거든요. 생각해보세요. 매일 밤 화장을 깨끗이 지우고 스킨케어를 꼼꼼히 하고 충분히 자고 물을 잘 마시는 사람. 그 사람의 피부는 당연히 좋아요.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구나. 이 메시지예요. 남자들은 본능적으로 알아요. 스스로를 잘 돌보는 여자는 다른 사람도 잘 돌볼 줄 안다는 걸요. 반대로 스스로를 함부로 대하는 여자는 관계도 함부로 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걸요. 피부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밤샘을 자주 하면 칙칙해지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트러블이 생기고 술을 많이 마시면 푸석푸석해져요. 피부는 당신의 생활 패턴이에요. 당신의 마음 상태예요. 당신이 스스로를 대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남자들은 화장을 진하게 한 얼굴보다 맨 얼굴이 깨끗한 얼굴을 더 좋아해요. 예쁘긴 한데 화장 지우면 어떨까? 남자들이 은근히 궁금해하는 부분이에요. 화장은 일시적이지만 피부는 당신의 진짜 얼굴이니까요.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화장을 진하게 하는 것보다 피부를 깨끗하게 만드는데 투자하세요. 매일 밤 더블 클렌징, 주 이 회 각질 제거, 충분한 수면, 물 이 리터. 이것만 지켜도 한 달 뒤 피부가 달라져요. 그리고 그때부터 화장이 필요 없어져요.
베이스 메이크업을 얇게 바르고 립만 살짝 발라도 충분히 예뻐 보이거든요. 남자들이 말하는 청순하다는 건 바로 이 느낌이에요. 억지로 꾸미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빛나는 얼굴. 그 빛은 화장품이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에게 쏟은 사랑에서 나와요. 아우라는 옷이나 화장으로 살 수 없다. 남자들은 디테일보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봐요. 눈, 코, 입 각각이 예쁜지보다 그 모든 게 조화롭게 어우러졌을 때의 아우라를 느껴요. 아우라. 참 추상적인 단어죠. 하지만 이게 가장 강력한 무기예요. 아우라는 옷으로 살 수 없어요. 화장으로도 헤어스타일로도 만들 수 없어요. 아우라는 내면에서 흘러나오거든요. 자신감 있지만 겸손한 사람, 우아하지만 따뜻한 사람, 강하지만 부드러운 사람. 이런 조합이 만들어내는 분위기. 그게 바로 아우라예요. 남자들이 이 여자, 다르다고 느끼는 순간은 바로 이 아우라를 느낄 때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두 여자가 있어요. 둘 다 객관적으로 예뻐요. 한 명은 비싼 옷을 입고 화장을 완벽하게 하고 에스엔에스에 올릴 법한 스타일이에요. 다른 한 명은 심플한 옷을 입고 화장은 옅게 했지만 눈빛이 고요하고 미소가 따뜻해요. 남자들은 누구에게 더 끌릴까요? 놀랍게도 대부분 후자예요. 왜냐면 전자는 보기엔 예쁜데 부담스럽고 후자는 편안하고 함께 있고 싶거든요. 남자들이 원하는 건 함께 있고 싶은 여자예요. 눈요깃감이 아니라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는 사람. 그래서 남자들이 자주 말하는 강아지상, 토끼상의 진짜 의미는 순하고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예요. 강아지나 토끼를 떠올려 보세요. 무조건적으로 따뜻하고 순수하고 함께 있으면 힐링되잖아요. 남자들이 원하는 여자가 바로 그래요. 이 사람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해. 이 사람과 있으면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것 같아. 이게 진짜 매력이에요. 아우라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당신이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는지 그 모든 게 쌓여서 당신의 분위기가 되고 당신의 아우라가 돼요. 그러니까 겉모습만 꾸미지 마세요. 내면을 가꾸세요. 책을 읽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감사할 줄 알고 작은 것에도 행복해하는 연습을 하세요. 그러면 당신의 아우라는 자연스럽게 빛나기 시작해요. 예쁨의 본질은 내가 나를 사랑하는 방식. 여러분, 질문 하나 할게요. 당신은 오늘 자신에게 몇 번이나 친절했나요? 아침에 거울을 보며 오늘도 예쁘네라고 말했나요? 아니면 역시 난 안 되라고 생각했나요?
우리는 평생 자기 자신과 함께 살아요. 그런데 정작 자기 자신에게는 가장 가혹해요. 다른 사람에겐 절대 안 할 말을 자기 자신에게는 서슴없이 해요. 나 진짜 못생겼어. 나 왜 이 모양이야? 나 정말 쓸모없어. 이런 말들. 근데 이상한 거 있죠. 남자들은 그걸 알아요. 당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는지. 자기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여자는 말하지 않아도 빛이 나거든요. 걸음걸이가 달라요. 말투가 달라요. 눈빛이 달라요. 자존감은 숨길 수 없어요. 높은 자존감을 가진 여자는 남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아요. 내가 나를 좋아하는데 남이 뭐라든 상관없어. 이런 마인드. 그리고 놀랍게도 이런 여자를 남자들이 가장 좋아해요. 왜냐고요? 자존감이 높은 여자는 사랑을 구걸하지 않거든요. 나 좋아해. 진짜 나 사랑해. 다른 여자랑 나랑 누가 더 예뻐? 이런 질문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 스스로 이미 알고 있으니까요. 나는 충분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어. 이걸 확신하는 순간 당신의 모든 게 달라져요. 연애도 달라지고 인간관계도 달라지고 인생 자체가 달라져요. 반대로 자존감이 낮은 여자는 아무리 예뻐도 늘 불안해요. 내가 충분히 예쁠까? 나를 진짜 좋아하는 걸까? 이 불안함이 관계를 지치게 만들어요. 사랑은 채우는 게 아니에요. 나누는 거예요. 내가 먼저 나로 가득 차 있어야 남에게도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자기 자신에게 친절해지세요. 거울을 볼 때마다 오늘도 괜찮네라고 말해주세요. 실수를 해도 괜찮아. 누구나 실수해라고 위로해주세요. 당신이 당신의 가장 큰 팬이 되세요. 그러면 세상도 당신의 편이 돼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억지로 꾸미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빛나거든요. 그 빛이 바로 남자들이 말하는 진짜 예쁨이에요. 진짜 예쁜 여자는 결국 성격이 얼굴이 된다. 마지막 이야기를 할게요. 시간이 흐르면 결국 모든 사람의 얼굴엔 그 사람의 성품이 드러나요. 이십 대 때는 타고난 얼굴로 살아요. 하지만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로 가면 점점 살아온 얼굴이 돼요. 따뜻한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입가가 부드럽게 올라가 있어요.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눈빛이 고요하게 빛나요. 늘 화를 내는 사람은 미간에 주름이 깊게 패여 있어요. 불평불만이 많은 사람은 입꼬리가 아래로 처져 있어요. 성격은 결국 얼굴이 돼요. 제가 아는 할머니가 한 분 계세요. 나이는 칠십 대인데 정말 아름다우세요.
주름은 많지만 그 주름 하나하나에 웃음의 역사가 담겨 있어요. 그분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분은 평생을 따뜻하게 사셨구나. 반대로 어떤 사람은 사십 대인데도 표정이 날카로워요. 주름이 적은데도 왠지 차갑게 느껴져요. 왜냐면 그 사람의 마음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거든요. 남자들이 말하는 진짜 예쁜 여자의 마지막 조건은 바로 좋은 마음이에요. 아무리 예쁜 얼굴도 말투가 날카롭거나 태도가 까칠하면 그 예쁨은 오래가지 못해요. 처음엔 외모에 끌릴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 성격에 머물러요. 남자들이 평생 잊지 못하는 여자는 가장 예뻤던 여자가 아니에요. 가장 따뜻했던 여자예요. 그 사람은 정말 착했어. 같이 있으면 기분이 좋았어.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줬어. 이런 기억이 남는 여자. 그게 진짜 잊을 수 없는 여자예요. 그러니까 예뻐지고 싶다면 화장품을 사기 전에 마음을 가꾸세요. 성형외과에 가기 전에 성격을 돌아보세요. 당신이 평소에 어떤 말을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그게 쌓이고 쌓여서 결국 당신의 얼굴이 돼요. 이십 대 얼굴은 부모님이 주신 거지만 사십 대 얼굴은 당신이 만든 거예요. 당신은 어떤 얼굴을 만들고 싶으세요? 여기까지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 이래요. 남자들이 말하는 진짜 예쁜 여자는 첫째, 따뜻한 느낌을 주는 여자. 눈, 코, 입이 아니라 전체적인 분위기가 부드러운 여자. 둘째, 자연스러운 여자. 억지로 꾸미지 않아도 자신감이 흘러나오는 여자. 셋째, 진심으로 웃는 여자. 표정이 살아있고 눈빛에 온기가 있는 여자. 넷째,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여자. 자존감이 높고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는 여자. 다섯째, 좋은 마음을 가진 여자. 시간이 지날수록 더 아름다워지는 여자. 결국 예쁨은 외모가 아니라 태도예요. 꾸미는 게 아니라 빛나는 거예요. 남자들이 말하는 진짜 예쁜 여자란 거울을 볼 때마다 오늘의 나 참 괜찮다. 그렇게 미소 지을 줄 아는 여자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예뻐지세요. 당신이 당신을 사랑하는 만큼 세상도 당신을 사랑할 거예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예뻐요. 다만 아직 그걸 모를 뿐이에요. 오늘부터 거울을 보며 말해보세요. 나 참 괜찮은데? 그 한마디가 당신의 인생을 바꿀 거예요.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도 당신은 충분히 아름다웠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당신의 하루가 따뜻한 미소로 가득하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진짜 예쁨은 당신이 당신을 사랑하는 순간 시작됩니다.